일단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대국 총평 한번 부탁드릴게요.
초반부터 싸움이 일어나서 제가 조금 불리한 싸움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상대가 조금씩 실수하면서 바둑이 좀 풀린 것 같고요. 끝내기 때도 손해를 안 본 것 같아서 그대로 미세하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셰얼하오 선수랑 어제 대진이 결정되었는데 셰얼하오 선수에 대한 그런 작전이나 전략들이 있었을까요?
네. 그런 건 딱히 없었고 일단 상대가 워낙 빨리 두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그거에 말리지 말자고 생각했습니다.
이제 오늘 승리하셔서 뭐 하루나 이틀 정도의 휴식 시간이 주어지는데 그 시간 동안 혹시 어떤 걸 할 계획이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일단 오늘 바둑 복귀를 좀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16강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할 생각입니다.
그럼 제 바둑 내용적인 질문인데 중앙에서 좀 승부수라고 해야 되나?
네.
2단 젖히면서 하변이 백도 공격 당할 때 흑도를 이제 2단 젖히면서 조금 과감한 승부수였던 것 같은데 혹시 그거는 혹시 어떤 수였는지 어떤 의도였는지 알 수 있을까요?
<laughs> 네. 네. 그렇게 안 두면 흑집도 다 나고 제가 잘 살기도 어렵고 그냥 그대로 질 것 같아서 그냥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아직 뒷조가 대국을 끝내지는 않았는데 혹시 16강에서 두고 싶은 상대가 있으실까요?
네. <laughs> 아직까진 잘 모르겠어요.
그럼 이제 다음 경기 각오 한 말씀.
일단 이번 대회 목표는 첫 판 이기는 거였는데 그래도 16강에 올라왔으니까 잘 준비해서 좋은 내용의 바둑 두겠습니다.
네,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어쨌든 많은 바둑 팬들이 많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제 대국을 지켜봐 주셨는데 팬들에게도 한마디 좀 해주세요.
네. 네. 항상 저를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번 삼성화재배에서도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16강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